부모님한테 사드리는 건 안 아까움. 아까움. 근데 그냥 <laughs> 감사함에 <laughs> 감사함에 사드리는 거임.
오카오카 명품 화장품 생전 처음 사보고 신나서 흔들어 제끼는 중 착수.
명품 화장품 생전 처음 사봤다고? 아 진짜? 어, 여자분들 그래도 명품 화장품 하나 한두 개씩은 있지 않나? 난 없어. 아 그래? 근데 난 궁금한 게 그런 구찌, 샤넬, 막 프라다 그런 거가 화장품이 진짜로 좋아? 진짜로 그 화장품 전문 브랜드들보다 좋나? 난 안 맞아. 좋은 성분이 좀 더 들어있긴 하대. 화장품 원료 다 그게 그거임. 차이 개뿔 없음. 그 나도 약간 그렇게 알고 있는데.
립밤은 무조건 에르메스가 최고. 비싸서 절대 안 잊어버리고 끝까지 씀.
아, 아, 비싸서 안 잃어버려. 아하. 하긴 <laughs> 립밤 끝까지 본 거 없어. <laughs> 나중에 집에서 막 여덟 개씩 나오고. 난 월 억 벌어도 가방에 오백 쓰는 건 좀 거시기 할 것 같은데? 아, 그건 너 남자라 그런 거지. 우리 컴퓨터 삼사백만 원 주고 사는 거 여자들 절대 공감 못 할걸? 뭐? <laughs> 컴퓨터 뭐 씨발 그냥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오빠 어차피 롤만 하잖아. 맞는 말이긴 해. <laughs> 반박은 못해. 근데 사야 돼. <laughs> 무슨 느낌인지 알지 남자들. 그런 거랑 크게 다르지 않지. <laughs> 맞는 말이라 반박은 못해. <laughs> 롤만 해.
구찌 지갑 사줬다고 컴퓨터 사달라는 전 남친 생각난다. 야발 로마 자리냐?
<laughs> 야 구찌 지갑은 한 오륙십만 원이면 사지 않나? 컴퓨터 사달라고 하는 건 선 넘었다 씨. 펜티엄 사줘 씨, 펜티엄. 반지나 시계는 관심 없냐고? 그 잠깐 예전에 동종업계 사람을 만났는데, 남자를 만났는데 까르띠에 저스트앤클로라는 그 못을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 놓은 그 디자인이 있는데 그게 한 줄짜리가 팔백만 원 정도예요. 금으로 만든 거. 두 줄짜리가 이천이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. 아무튼 간에 새벽에 만나서 밥을 먹는데, 방송 끝나고 가서 밥을 먹는데 여기에 그 저스트앤클로 두 줄짜리를 두 개를 끼고 있는 거야. 존나 걸을 때마다 찰랑찰랑거려. 챙그랑 챙그랑. 그러니까 여기에다 찬 것만 한 사천육백만 원, 사천팔백만 원 정도 되는 거지. 그거 하고 딱 오는데 그게 좀 멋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때 한동안 내가 방송에서 그걸 존나 검색했었어. 막 이거 어때요? 하면서 저걸 누가 삼? 해가지고 하면서 끄고. 까르띠에 얘기가 왜 나왔더라? 명품 이야기.
형편에 맞으면 사는 거지 뭐 키키키. 별로일 것까진 없는 듯.
그치. 명품 가방이나 이런 걸로 여자를 봤을 때 호감도가 오르진 않, 오히려 마이너스인 것 같아 나는. 뭐 사실 마이너스라고 뭐 그것도 아닌데, 만약에 여자, 여자랑 소개팅을 했어. 내가 잘 모르는 건데 막 이천만 원짜리 예를 들어서. 그래서 얘기하다가 아 근데 저는 나이가 나이인지라 결혼을 전제로 막 해가지고 얘기하다가 여자친구가 됐어. 그래가지고 얼마나 모아놨나요? 물어보니까 한 사억 모았대. 그럼 인정. <laughs> 그럼, 그러면 매도 돼. 어. 한 이십 있다? <laughs> 그러면 나가리죠, 나가리. 모아놓은 돈은 없고 집이 있으면? 그게 모아놓은 돈이 있는 거지. 그럼 바로 결혼 박죠.
난 그러면 진짜 내 경제권 다 넘길 수 있다. 그 정도의 생활력을 갖고 있는 여자면 나 돈 많이 벌거든? <laughs> 신세계를 보여줄게. 이거 관리해줘. 약간 이런 느낌. 음, 다 너 거야. 맘대로 써. <laughs> 내 우물은 동 안 난다. 그런데 막 매주 삼천만 원짜리 막 백 사고 그러면 이혼인데 그러면. 나는 또 가정주부를 원하잖아요. 난 든든한 서포터를 원해. 그러면은 난 경제권 주는 게 맞다고 봄. 알아서 해라. 와이프가 싫다고 하면? 어? 왜? <laughs> 솔직히 저도 제 돈 관리 잘 안 하고요. 그냥 맡겨. 그냥 세무사님한테. 뉴스에만 안 나오게 해주세요. 이러면 알아서 해줘요. 요번에 뭐 <laughs> 유튜버 뭐 세무조사 나온다길래 그거 캡처해서 보내고 저 이거 안 나오게 해주세요. <laughs> 네. <laughs> 걱정 마세요. 오킹님 안 낸 거 없어요.
어머니 누님들 명품백 사드렸지만 다 장롱 속에 처박혀 있어. 개짱다.
우리 엄마는 사주면 되게 좋아. <laughs> 우리 엄마는. <laughs> 참고로 요번 생신 겸 신년 선물로 저기 뭐야 목도리 사줬어요. 명품 목도리. 저는 아크네? 아니요, 저 루이비통 지리죠. 뭔 천쪼가리가 백만 원이냐. 존나 어이없어. 난 사면서도 이해 안 가더라. 내가. 나 엄마 선물이니까 샀다 내가. 아. 빈말로 하는 얘기 아니고 진짜로 천쪼가리가 백만 원이야. 진짜 천쪼가리가. <laughs> 아니 내가 그걸 왜 샀냐면 내가 이제 여기 그 뭐 판교 현대백화점이나 이런 데 자주 가다 백화점 가는 거 좋아하잖아. 아이쇼핑을 굉장히 즐기는 편인데 거기서 그 고상한 아주머니들 되게 많이 지나다니거든. 딱 약간 뭔가 항상 이러고 다니고 약간 어깨에다 여우 두 마리씩 이렇게 하고 막 약간 어 럭키 낸시랭 약간 그런 분들 계시거든요. 어떤 아주머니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우리 엄마랑 좀 비슷한 나이대기도 하고 느낌도 비슷해. 루이비통 목도리를 이렇게 싹 하고 가는데 너무 이뻐 보이시는 거야. 어 기품 있어 보이는 약간 약간 귀족 같은 그런 느낌. 지나가는데 번호를 왜 따 미친놈아. 멋있어 보여. 그 중년의 여성분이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그래서 사줬어요. 우리 엄마도 저거 하고 다니면 되게 이쁘겠다. 내가 저 아주머니를 보듯이 누군가도 우리 엄마를 보겠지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부모님한테 사드리는 건 안 아까움. 아까움. 근데 그냥 <laughs> 감사함에 <laughs> 감사함에 사드리는 거임. 안 아까운 건 구라야. 솔직히 말해서. 아니, 아닌 말로 우리 엄마 아빠도 나 키울 때 좀 아까웠을걸. 아 진짜 난 거의 밑빠진 독에 물 붓기였어 과외가. <laughs> 우리 아빠가 나 스무 살 때 술 마시고 너 고등학교 때 과외 안 시키고 그냥 자동차 사줄걸. 어차피 쓸 거였으면. 아니야 아빠, 과외 했으니까 이만큼이라고 생각하자. 과외 안 했으면 수학 빵점이야. 부모님 선물 구찌 vs 루이비통? 약간 구찌, 루이비통, 샤넬 아니에요? 아닌가?
에르메스, 샤넬, 디올, 루이비통, 프라다, 구찌 요런 느낌.
아 디올이 더 위야? 아 그래?
어머니 연령대는 루이비통으로 가야지.
펀도
디올도 좋고.
아 진짜? 디올이 이뻐? 아 진짜? 근데 디올은 좀 젊어. 우리 엄마 아빠 세대는 좀 아니지 않, 아닌가?
디올 레이디백은 모든 연령대 다 어울려.
오, 디올 레이디백? 아니 저번에 본 거 같은데? 이거 그 가격 양심 뒤진 거 아니에요? 막 칠팔백만 원 했던 거 같은데?
우람마 세대는.
맞네. 존나 비싸다. 와 엄마 이건 안 될 것 같아. 삼 년 받지 마셈. 그러면 사 년. 아들 잘 나가서 그것도 사 년이다. <laughs> 일 년에 딱 한 최대 이백이야. 난 거기까지. 어, 저는 이거, 이게 왜 팔백만 원이지? 아, 이거 우리 옛날에 얘기했지. 그래, 시계 생각하면 돼. 핸드폰으로 시계 보는, 애플워치 차실 거면서 왜 삼천만 원짜리 롤렉스 보세요? 할 말 없죠. 예. 시계는 안에 기계 조립이 개지린다고. <laughs> 근데 엄마한테는 사주면서 아빠한테는 안 줌? 아빠한테 더해요. 우리 아빠는 그거 엄마만 해주잖아? 일 년 동안 나랑 말 안 해. 사줘야 돼, 우리 아빠도. 근데 이제 그거죠. 둘이 합쳐도 이백이야. 둘이 합쳐도 이백이기 때문에 그럼 그, 그 달은, 그 년도는 이제 엄마는 없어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<laughs> 그래서 올해 아빠 생일 때는 안 사줬어요. <laughs> 그냥, 그냥 밥 사줘, 밥, 밥.
아버진 양주 많이 사드렸더나.
저 맞아요. 아빠 양주값만, 양주값만 해도 돈 존나 나오겠다. 양, 양주 맨날 사줬는데. 아빠 하나도 안 먹었다, 지금. 하나 먹었다, 하나. 저거 조니워커. 거기 제사 지내, 우리 아빠 지금 거의. 모셔놔, 모셔놔. <laughs> 맥컬란 이런 거는 위에다가 제일 잘 보이는 데다 꺼내놔.
안돼 형 아버지들 술 참고 건드리면 발작
그 상자까지 넣어놔. 그 상태로 그대로 두고 자꾸 그 식료품 매장 가가지고 만 원짜리 와인 같은 거 사와서 먹고 거기 반 먹고 거기 코르크마게 막 존나 우겨 넣어놨더라. <laughs> 아빠가. 그런 것만 먹어. 비싼 양주가.
학생 때 친구 집 아버지가 모셔둔 양주 꽁쳐 먹다가 빠따 맞는 거 국룰 아님.
<laughs> 우리 집은 그런 거 없어. 소주는 있었는데 내가 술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어렸을 땐. 저는 리얼로 중삼 때도 애들이랑 미성년자 뚫리는 민박집 같은데 애들이랑 이제 술 갖고 와가지고 막 놀잖아요. 나 그때도 술 절대 안 먹었어. 나는 양아치 그런 게 아니라 소주 이렇게 짝으로 사놓는 아버지들 있잖아. 몰래 갖고 와서 야, 먹어보자 먹어보자. 안주도 없어.
헤메트
씨. 홀짝 먹고 어 야 좀 취하는 거 같아. 아 머리 아파. 이제 야 이거 왜 먹어? 왜 이런 느낌으로 애들끼리 먹을 때도 나는 진짜 안 먹었어.
우리 엄마 아직도 술병에 온전히 술만 있는 줄 아셔. 엄마 미안. 많이 참았어.
<laughs> 우리 엄마는 술을 아예 못해. 옛날에 엄마 아빠, 나 고등학생 때, 대학생 때겠다? 내가 집에 없었어 그때. 집에 왔는데 엄마 아빠 부부, 부부싸움을 한 거임. 나는 못 봤지. 혜린이는 봤어. 엄마가 이제 매화수 한 병 원샷하고 메탈슬러그 좀비 돼가지고 토, 토 겁나 하시고. 그러니까 아빠가 부부싸움 할 때 엄청 뭐라 하거든요? 엄마한테. 엄마도 뭐 엄청 들이받고. 근데 아빠가 한마디도 안 하더라. <laughs> 그냥 나가. <laughs> 어, 원래 같았으면 이 미쳐가지고 막 왜 이래! 왜 이래야 되는데 아빠 그분들 어? 어 나갔어. 난 이제 딱 집에 왔더니 혜린이 막 난리 나가지고 왜 그러냐니까 엄마 취해서 막 엄마 막 아까 토하고 난리 났었다고. 아 오빠 왜 지금 오냐고. 그래서 이제 안방 들어가 봤더니 엄마 막 이러고 죽어있어. <laughs> 엄마! 대보니까 숨 쉬어. 아! <laughs>